쭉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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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벤처 쏟아진다. 벤처.
대한민국 경제는 출동 어벤처스!
우리가 지킨다. 출동 어벤처스. 오늘의 히어로 나와주세요.
나와주시죠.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름다움은 우리가 지킨다. 뷰티 화장품 오한선 대표입니다. 짠. <laughs>
아까 너무 임팩트 있어가지고 얼굴을 지금 제대로 못 쳐다보겠어요.
네, 하회탈인 줄 알았어요. <laughs> 네.
<laughs> 아무튼 공식적으로 대표님께 광고할 기회를 드려볼까요? 시작!
반갑습니다. 저는 그 뷰티 화장품의 오한선 대표라고 하고요. 우리 회사는 이제 화장품을 전문으로 제조하는 회사입니다. 2010년도에 이제 창립을 했고, 지금 그동안에 이제 CGMP, 그러니까 우수 화장품 제조 시술 기준과 그다음에
끝! 나셨습니다. 어떡해요?
맞네.
대표님 어떡해요? 영상 보니까 제가 쓰는 제품들도 많더라고요. 여기서 생산하는지 몰랐어요.
우리 회사에서 생산을 OEM으로 해주는 곳이 100개가 넘습니다. 그게 100개 업체가 넘은 거죠. 품목수로는 수백 가지가 되지만은.
그럼 혹시 자체 생산한 제품은 없나요?
이 자체 브랜드는 주로 이제 외국에 수출하는 경우가 많죠.
네. 잠시만, 이거 화재 경보기 소리 아닌가요?
뭔 소리예요, 이거?
네, 뭔 소리예요?
이거 저번 주에도 나왔던
어? 또 뭔가가 나타났군요, 지금.
어?
네, 저희가 퀴즈를 풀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퀴즈요?
퀴즈요?
퀴즈? <laughs>
근데 이거 그냥 하면 재미없잖아요. 벌칙.
묻고 더블로, 묻고 더블로 가.
갑시다.
이거 붙이는 걸로 해요.
네, 콜.
네.
예, 첫 번째 문제입니다. 상품은 이렇게 하이드로겔 마스크, 세계인의 사랑을 받는 뷰티 화장품의 제품,
<laughs>
<laughs> 벌써 어려운데.
3대장은 무엇일까요?
정답!
네, 정답.
이니스프리 에뛰드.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지금?
그거 말고 제품.
정답, 정답!
정답.
아,
제품, 마스크팩, 립 마스크, 아이패치.
제품. 예? 예?
오.
딩동댕 정답입니다.
아니,
정답입니다.
보셨죠?
이거 사전에 짠 거 아니에요?
아니죠. 여기 딱 있잖아요.
자, 정답입니다.
<laughs> 와,
와,
<laughs>
대박. 와.
자, 벌칙. 제가 붙여드릴게요.
네, 네.
아주 아이패치, 이 다크서클이 완화되고 좋습니다.
괜찮나요?
근데 좀 이상하게 붙였네. <laughs> 자, 두 번째 문제 드리겠습니다. 최다 국가로 수출된 하이드로겔 제품이 이제 립 마스크가 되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최신 제품인데 아주 핫한 제품입니다.
오.
뷰티타임 3대장은 아주 특별한 차세대 소재가 있습니다.
소재 또 나오네.
이 소재가 무엇일까요?
아, 정답! 정답!
네.
하이드로겔.
딩동댕!
아, 정말 기회가 없으시네.
아니, <laughs> 저 신소재공학과인데 왜 <laughs>
아, 그러니까.
문제에 답이 있었잖아요.
아, 예.
문제 답이 있었다고요?
네.
하이드로겐 마스크, 하이드로겐 마스크, 하이드로겐 마스크.
아, 좀 까보세요.
네. 아, 오른쪽 피부가 좀 <laughs> 아, 좀 파란
그 참 희한하게 붙였어요. <laughs> 근데 어쨌든 붙이게 되면은 좋은 영향을 미칩니다.
피부에 양보하라는 말이 그런 거죠. 아, 네.
그렇죠.
이게 몸에 좋은 성분인가요?
아주 좋습니다. 일단은 우리 회사 제품의 하이드로겔 등
오. <laughs>
천연 해조류를 사용을 하는 거고, 그래서 피부에 굉장히 친화적입니다. 거기에다가 미용 성분이 유효한 것을 혼합해서 만든.
고농축 겔이라고 보면 됩니다. 처리 과정이나 공정 과정이 까다롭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도 많은 회사가 있지 않고 불과 몇 개 회사밖에 없는 고기술이 필요한 제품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제가 나중에 구매를 좀 <laughs> 네, 좀 할인 좀 해주세요. 네.
구매하신다.
자, 이번 문제 상품은 국내 생산력이 최고죠. 하이드로겔 아이패치입니다. 이거는 이제 우리나라 산업자원부로부터 차세대 일류 상품으로 지정받은 제품입니다. 자, 문제 나갑니다. 뷰티 화장품 전 세계 몇 개국의 제품을 수출할까요?
이거는 그러면은 찍어야죠.
절대 못 맞추죠. 저 정답. 저는 럭키 세븐 7개.
예, 정답.
네. 아니, 전 세계 수출하는 건데.
전 세계인데.
그럼 전 크게 가볼게요. 정답.
정답.
22개국.
어이.
아니, 어떻게 그렇게, 이건 완전히 짠 것 같은데.
아, 잠깐만. 아, 잠깐. 아, 이거 아니지. 이거 아니지.
예.
이거 아니지.
아니, 제가 좀 잘 찍어요.
아, 그래요?
그래서 시험도 좀 잘 맞추거든요.
아, 그래서 총명 써 있어요.
네.
역시 대표님.
역시 훌륭합니다.
역시.
22개 정답입니다.
아, 피디님 그냥 이거.
잠깐만요.
잠시만요.
네.
피디님 지금 땡 쳤거든요. 저 맞췄는데? 잘못 치면 원래.
아, 하나 붙여드리세요.
에, 그죠, 그죠?
붙여드리세요.
그러면은
거기 팔자주름입니다. 붙여서 팔자주름.
한국을 쓰시려고 하는데.
아, 콧물 같아요. 이게.
자,
맹구, 맹구, 약간 그 맹구.
뷰티 화장품이 2010년에 설립됐는데 처음. 근데 이렇게 많이 성장했잖아요.
웃지 마세요.
<laughs> 그 비결이 뭘까요, 대표님?
네.
첫 번째는 이제 제품력이죠. 그 바탕에는 연구소가 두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원화된 연구 체계를 가지고 각각의 이제 R&D 센터가 움직임이 활발하기 때문에 제품력이 좋아졌고요. 회사 분위기가 가족 친화적인 이제 분위기예요. 그래서 우리 회사가 이제 가족 친화 기업으로 인정을 받았는데 또 앞으로도 그런 성장을 계속 잘할 수 있으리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 앞으로의 꿈이나 미래에 대해서 좀 비전을 가지고 계시다면 간단히 소개해 주세요.
예. 이제 꿈이 많은데 이제 그 중에서 <laughs> 이제 세계 30개 주요 나라의 현지 공장화를 세우는 것이 꿈이에요. 세계 30국이 총판을 갖고 하자 하는 것이 첫 번째 꿈이고, 두 번째는 이제 그를 바탕으로 해가지고 화장품 업계의 글로벌 top 10.
지금은 몇 등?
지금은 심정적으로는 1등이죠. 끝으로 이제 우리 가족과 같은 우리 임직원들이 후생복지가 세계 일류가 되게 돼야 되겠다. 그래서 이제 그러한 부분들을 다 이루는 것이 제 소망입니다.
출동 벤처! 지금까지 뷰티 화장품 오한선 대표님과 함께했습니다. 벤처기업은 출동
계속되어야 한다. 출동 어벤처스
벤처!
어벤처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
눌러주세요.
벤처기업은 아름다움을 지킨다!